안녕하십니까. 이경순의 건강이야기입니다. 오늘은 심장 기능 돕는 생활 습관을 어떻게 하면 만들 수 있을까를 같이 생각해 보시겠습니다. 우리 몸에는 크고 작은 혈관들이 아주 많죠. 이 혈관들에 대해서 먼저 살펴보시죠. 혈관은 그러면 얼마나 길까요? 혈관은 10 내지 12만 킬로미터 또는 지구 두 바퀴 반 혹은 세 바퀴 만한 길이라고 그러죠. 정확하게 말할 수 없는 그건 사람마다 좀 다르고 이걸 정확하게 재본 사람은 없기 때문이겠죠. 혈관의 굵기는 대동맥이 직경 3cm, 모세혈관은 머리카락의 10분의 1 정도 굵기입니다. 아주 가늘죠. 그래서 모세혈관에는 뭐밖에 통과를 못한다고요? 적혈구밖에 통과를 못한다고요. 헤모글로빈. 혈류 속도는 그럼 얼마나 될까요? 6리터의 혈액이 40초 내지 또 45초, 50초, 1분 그렇게 돌아온다 그러죠. 대동맥은 초당 50cm를 흐르고요. 대정맥에서는 피가 10 내지 25cm, 모세혈관은 약 0.5mm 정도 흐르니까 얼마나 모세혈관이 가늘고 피가 천천히 흐르는지 아시겠죠? 자, 이건 심장이에요. 보시면 제가 파란 걸과 빨간 걸로 해놓은 부분이 있죠. 자, 폐동맥에서는 심장에서 폐동맥으로 가는 것은 뭐예요? 정맥이 흐릅니다. 우리 몸의 혈관은 동맥에는 동맥피가 흐르고 정맥에는 정맥피가 흐르는데 여기만 반대예요. 또 폐에서 깨끗하게 해서 심장으로 들어오는 피는 폐정맥에는 동맥피가 흐르죠. 그래서 온 몸을 상반신을 돌고 들어오는 정맥을 상대정맥이라고 하고 하반신을 흐르고 들어오는 정맥을 하대정맥이라고 그럽니다. 여기까지 우리가 피가 잘 돌아올 수 있게 도와주는 거죠. 자, 동맥은 보면 뻘겋게 됐고 굉장히 굵죠. 대동맥, 동맥, 소동맥, 모세혈관 동맥, 모세혈관 정맥, 소정맥, 정맥, 이제 대정맥 이렇게 하는데 보면 혈액은 정맥에는 빨간 피, 동맥에는 빨간 피, 정맥에는 좀 탁한 거무스름한 피가 흐르죠. 그런데 정맥은 큰 데서 큰 구멍에서 작은 구멍으로 갈 때는 피가 그냥 또 심장이 밀어주기도 하고요. 그래서 잘 가는데 정맥에서 대정맥으로 올라오는 게 어렵습니다. 그래서 여기는 판막이 있어요. 나중에 판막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드릴게요.
자, 여기 모세혈관에서 뭐가 헤모글로빈 적혈구가 이렇게 가고 큰 것들은 통과하지 못하죠. 그죠? 혈액이 탁해지는 이유는 오늘은 하나만 할 거예요. 수면 부족. 근데 화장품, 탁한 공기, 전자파, 흰색 조미료, 서구화된 음식 문화, 과음, 오염된 물, 흡연, 스트레스까지 이렇게 혈액이 탁해지면 제대로 피가 잘 못 흐르겠죠. 그러면 심장이 제 기능하기가 아주 힘들어지겠죠. 자, 오늘 생각해 볼 것은 심장 기능 돕는 생활 습관은 어떤 걸 만들면 좋을까? 제가 네 가지를 가져왔습니다. 혈류 정진시키는 모관운동, 팔굽혀펴기, 푸시업 운동, 잠 잘 자는 거 숙면, 만세하기, 요 네 가지를 가져왔거든요. 모관운동, 모세혈관 운동이에요. 누워서 손과 발을 흔드는 거예요. 진동시켜주는 거예요. 그래서 그러면 혈액순환이 촉진되겠죠. 그죠? 팔다리 피로도 해소되고 신진대사도 증진됩니다. 또 잠도 잘 자게 됩니다. 기상 직후나 취침 전에 하는 것이 효과적입니다. 저는 하루에 저 모관 운동을 적어도 한 1000번 이상은 합니다. 여러분들도 많이 해보시면 굉장히 좋을 거예요. 그 다음에 충분한 습관을 어떻게, 숙면을 어떻게 습관을 만들면 좋을까요? 주변은 깜깜하고 조용하게 하기 위해서 시끄러운 소리 안 나고 해야 되는데, 우리나라는 전 세계에서 2위로 이게 불공해를, 빛공해를 많이 받고 있던 나라라 그러거든요. 그래서 주무시는 방은 꼭 암막 커튼이 있어서 깜깜하게 해놓게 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 다음에 잠을 오늘은 맨날 10시에 자던데 오늘은 12시에 잤다. 그러면 내일은 8시까지 자야지 하지 마시고 6시에 일어났으면 항상 기상시간을 일정하게, 그게 방법입니다. 그 다음에 마음을 안정시키고 하루 정리하기. 이게 화가 나는 마음으로 편도체가 활성화된 때는 절대 잠이 안 오거든요. 그다음에 하루를 쭉 정리해 보고요. 그 다음에 저녁 노을을 바라보면서 심호흡하기. 심호흡만 해도 우리가 굉장히 좋은 효과를 받을 수 있는데, 저녁 노을 색깔이 망막에 굉장히 좋다고 그러네요. 청광 차단하기. 우리가 컴퓨터나 셀폰이나 TV나 이런 화면들을 많이 보거든요. 요즘 청광 차단하는 기술들도 많고 프로그램도 있으니까 꼭 활용하시면 좋고요. 그 다음에 음식은 마그네슘이 충분한 음식을 먹으면 좋습니다. 견과류에 풍부한 마그네슘이 많이 들어있는데 신경전달 물질 가바 수용체와 결합을 하면 신경세포의 흥분성을 떨어뜨리고 혈장 멜라토닌 농도를 올리기 때문에 숙면할 수 있는 습관입니다. 가능하면 저녁 식사는 뭐 퇴근을 못해서 뭐 야근한다고 그건 뭐 어쩔 수 없죠. 그죠? 그 다음에 노인분들, 시간에 구애받지 않는 사람들은 저녁 식사를 가능하면 해가 지기 전에 하는 습관을 들이면 굉장히 좋고요. 또 가볍게 저녁을, 시간은 저녁이 제일 많으니까 와서 실컷 먹어야지 이렇게 하기 쉬운데 그렇게 하지 않으시기 바랍니다. 정말 맞는가? 수면이 제대로 되면 뭐 한다? 다른 것들 다 좋은데 수면을 부족하게 취하게 되면 렙틴도 감소되고 그렐린이 증가돼서 식욕을 증가해서 많이 먹게 되고 인슐린 민감성 손상시키고 혈압 상승하고 그 다음에 습관적으로 짧은 수면 습관 시간, 습관적으로 조금 자는 거 그 말이죠. 교감신경의 활동을 증가시키고 저녁 코티솔 수치를 높이고 뇌포도당 이용률을 감소시키고 인슐린 저항성을 유발하고 짧은 수면 시간이 점점 점점 길어지면 혈압이 상승하고 염분 보유량이 증가하고 그래서 구조적 적응과 심혈관계가 높은 압력 평형 상태에서 작동하도록 방해를 받을 수 있다. 제 말이 아니고 연구 논문이 나와 있죠. 자, 팔굽혀펴기 푸시업. 제가 푸시업이라고 그냥 썼습니다. 2000년 2월부터 2007년 11월까지 어떤 테스트에 다 통과된 적격 소방관 1562명을 연구 대상으로 했는데 중간에 다 탈락되고 1104명을 연구를 했습니다. 팔굽혀펴기 능력, 팔굽혀펴기를 40회 이상 하는 사람들은 BMI, 체지방 지수와 체질량 지수와 수축결합, 이완결합이 다 떨어졌더라 그 말이에요. 결과 40개 이상의 푸시업을 완료할 수 있는 참가자는 10개 미만의 푸시업을 완료한 참가자에 비해서 사고 심장질환 발병이 96% 감소하더라. 또 한번 보시죠. 활동적인 성인 남성의 푸시업 운동 능력과 향후 심혈관 질환 사이의 연관성이, 제가 지금 40개 이상 팔굽혀펴기를 하는 사람은 10개도 못하는 사람보다 심혈관 질환 발생률이 96% 감소했다는 것을 논문을 찾아왔습니다.
그럼 팔굽혀펴기 습관 만들기는 여성들은 굉장히 쉽지 않습니다. 일단 이렇게 해보시면 남자들도 하니까 여자들도 할 수 있겠죠. 양쪽 발은 어깨 넓이로 벌리고 양팔은 벽에 닿을 만한 적당한 거리를 두고 벽을 향해서 서서 벽에다 두 팔을 뻗치고 서서히 힘을 주면서 가까워졌다 원상복귀했다 푸시업이 되는 거죠. 이 동작이 좀 잘 되면 그거보다 조금 더 어려운 거 책상이나 의자에 대고 푸시업을 하는 겁니다. 그 다음에 더 잘 되면 이제 땅에 대고 푸시업을 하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연습을 하시면 되는데 웬만한 결심 가지고는 그렇게 쉽지 않습니다. 그 다음에 조금 더 쉬운 만세하기인데요. 우리 몸에 붙어있는 관절 가운데 가동 범위가 가장 넓은 게 아마 팔 관절이겠죠. 어깨. 그래서 위로 쫙 올리고 뒤로 쫙 뻗쳐서 여기 180도 60도 되는데 그보다 자기가 되는 대로 해갖고 처음에는 잘 안 되죠. 좀 더 좀 더 가동 범위를 넓히면 되는데 이 어깨 관절을 잘 못 써서 50견이다, 어깨가 아프다, 목이 아프다, 팔을 못 올린다 이런 사람들이 굉장히 많으니까 우리 몸은 쓰지 않으면 굳으면 못합니다. 그래서 꼭 만세하기 굉장히 좋은 운동이거든요. 만세하기 하면 상대정맥으로 들어가는 피, 우리 몸 상반신으로 흘렀던 피들이 다시 심장으로 오기가 쉽겠죠. 그죠? 자, 그렇게 하면 말이에요. 여기 승모근인데 승모근이 근막 통증이 잘 오는 부분을 빨간 부분을 해놨잖아요. 이 근막 통증도 해결되니까 굉장히 좋고요. 또 하나는 불면증인 사람들은 대개 이게 목 근육들이 뻣뻣하게 굳어 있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러면 이거 하면 다 풀어져서 일거양득이 아니고 일거삼거, 삼득, 사득이 되겠네요. 그죠? 자, 요거는 우리가 만세를 할 때 말이에요. 조금만 더 신경 쓰시면 발을 뒤꿈치를 들면 되겠죠. 아까 그 막 정맥의 막 판막 말했죠. 요게 판막이에요. 이렇게 보이는 거. 정맥피가 여기서 올라가는데 올라가다가 아유 힘들어 못 올라가겠다 하면 요게 막아버리죠. 올라가 하면 요 막혀있죠. 뒤로 못 내려가게. 근데 이렇게 하는 것은 저절로 하기가 굉장히 쉽고요. 자꾸 자꾸 이렇게 움직여주면 요 근육들이 혈관을 쥐어 짜주는 효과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만세하면서 다리도 이렇게 발 들고 하면 심장의 부담을 굉장히 줄여줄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조금 더 귀찮더라도 조금 더 노력하시면 여러분 심장이 좀 더 편해지실 것이고 결과적으로는 여러분 건강이 많이 증진되리라고 생각합니다. 꼭 실천하셔서 큰 효과 보시기를 간절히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